이런 색깔 나비를 본 적이 없는데 저는 호랑나비는 본 적이 있, 있어도 이런 색깔의 나비는 본 적이 없네요. 꽃인 줄 알고 이렇게 지나가다가 보니까 어, 완전 이 화면보다 더 밝은 주황색이에요. 엄청 밝은. 어, 얼핏 지나다 보면 그냥 꽃인가 보다 할 정도의 밝은 색. 근데 눈치가 엄청 빨라서 좀만 누가 다가가도 날아가. 안 날아가네. 자고 있나? 나비야, 자니? 어? 어찌 안 날아가네? 얘네가 사람이 근처에 지나가면 금방 알고 막 날아다니던데. 좀만 더 가까이 가볼까? 홀홀홀 안 날아가네. 음, 용감한데, 어? 나비 용감해. 어? 예쁘다. 근데 나비 벌레는 다 징그러운 거 아시죠? 어우, 다 징그러워. 막 꿈틀꿈틀 기어가는 게 너무 징그러워. 그런데 어떻게 이렇게 이쁜 나비가 나올까? 신기합니다. 어우, 옆에 실잠자리. 실잠자리도 있네. 잘 안 보이네. 음, 실잠자리. 실잠자리. 오, 얘가 안 도망가네. 어, 그럼 그냥 있어라.